오늘의 십 분 말씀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은 전장인 시편 삼십팔 편과 이어지는 시편입니다. 전장 삼십팔 편에서는 다윗이 심한 질병으로 본인의 죽음이 가까이 왔음을 인지하게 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누구나 삶을 살아내고 결국 죽게 됩니다. 그 결국 맞이하게 되는 죽음 앞에 사람의 생각은 간결해지게 됩니다. 죽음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살 길을 찾게 됩니다. 시편 삼십구 편을 여러분들의 지혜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여러분 스스로의 죽음을 오늘 함께 묵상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죽음을 직시했을 때 드디어 영적인 것이 뜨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죽음의 전과 죽음을 넘어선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통 죽음 전까지의 삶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 삶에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하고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것에 눈이 띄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사단은 지금도 우리가 영의 눈에 띄는 것을 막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의 유한성과 하나님의 무한성을 깨닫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눈으로는 여러분 성경 말씀에, 귀로는 저와 함께 본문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십구 편은 크게 세 가지 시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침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생이 헛됨을 고백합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첫 번째 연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다윗은 일 절에 나의 행동을 조심하고 내가 하는 말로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해 침묵을 결정합니다. 다윗은 그런 표현을 재갈을 먹이리라 표현하며 본인의 침묵을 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는 심지어 선한 말도 하지 않을 것을 다짐하며 그의 근심함을 표현합니다.
무엇이 다윗을 침묵하게 만들었을까요? 우선 전장 삼십팔 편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시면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라고 침묵을 고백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다윗의 침묵의 이후에는 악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은 다윗의 어떠한 말이던 죽어가는 다윗의 고백을 비아냥거리며 그를 우습게 만들 뿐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침묵을 통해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입으로도 죄를 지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육체적 힘든 가운데 혹시 모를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침묵함으로 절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악인이 다윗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것보다 침묵하는 게 낫다 판단을 했습니다. 악인들은 영원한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 눈에 보이는 것으로 다윗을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심지어 때로는 경건한 자들에게까지 침묵할 필요가 있음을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에서도 욥의 친구들 또한 욥의 현재 상태로 그를 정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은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에 보시면 영원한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들 또한 다윗의 침묵을 통해 우리 육신의 죽음과 소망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묵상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시연은 삼 절부터 육 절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허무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침묵으로 시작했던 다윗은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뜨거운 마음을 조금씩 읊조리기 시작합니다. 그의 읊조림은 인생의 허무함을 고백합니다. 전도서에서 등장하는 헛되도다라는 단어를 오 절과 십일 절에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다윗은 나는 이제 고통에 지쳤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의 죽을 날이 언제인지 알려달라 읊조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 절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삶을 짧게 만드셨다 고백합니다. 그리고 육 절은 죽음이 오기 전까지 아둥바둥 재물을 모으며 살아가는 인간사의 모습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깨달은 것은 사람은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정하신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연의 시작인 칠 절에 하나님에게만 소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 번째 연은 칠 절서부터 십사 절입니다. 다윗은 칠 절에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라고 고백하며 한 뼘 길이만큼 살아가는 다윗이 무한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결국 하나님께 영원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무엇을 원하시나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 악한 자들을 하나님을 모르는 우매한 자들이라 다윗은 고백하며 그들의 조롱으로부터 보호해달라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구 절은 본인의 침묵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는 본인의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을 심판자로 말하며 사람들의 모든 죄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므로 모든 것이 허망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십이 절과 십삼 절에 하나님께 용서의 청원을 구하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 칠 절의 시작 구절인 주여 내가 이제 무엇을 바라리요 라는 그 질문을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허망한 짧은 삶을 통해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제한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하시길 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거창한 것이 아닐 수도 있고 우리 사람의 눈으로는 거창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한 뼘 길이도 안 되는 인생 가운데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이 여러분들을 통해 가지고 있는 뜻을 발견한 자들은 진정으로 복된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그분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분의 뜻을 조금씩 발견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